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이교수 인사드립니다. 자, 일단 오늘 이 대양금속이랑 이 영풍제지죠. 이 두 가지의 기업이 다시 한번 이 라덕연 사태가 나왔습니다. 라덕연 사태가 나와주면서 이 주가 조작, 그러니까 듣기도 싫은 이 주가 조작에 대한 내용이 나왔습니다. 그죠? 자, 일단 영풍제지, 그죠? 영풍제지랑 대양금속, 자, 이런 두 기업이 주가 조작으로 이렇게 진행이 되고 있는데, 자, 영풍제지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 2,000원대에서 자, 와, 54,200원까지 굉장히 큰 상승을 보여줬습니다. 그죠? 근데 이게 주가 조작이었다라는 거예요. 그렇죠? 주가 조작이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들. 그러면서 여기서 굉장히 좀 중요한 포인트가 나와요, 여러분들. 또 터진 주가 조작 명동 사채 시장 큰손 개입 정황, 이런 얘기가 나왔습니다. 일단 1차적으로 얘네 두 개의 기업들 같은 경우에는 지금 거래 정지가 됐습니다. 자, 거래 정지가 됐는데, 자, 일단은 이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 보셨을 때 여기 제일 밑에 있어요. 자, 내부적인 인원은 그런 인원이 없다라는 얘기 나왔습니다. 그죠? 특히 이 가운데 김 씨는 이달 중순 기준으로 영풍제지 주식을 400억 원어치를 보유한 것으로 파악됐습니다. 라는 얘기가 나오죠. 그죠? 그래서 검찰은 이 씨의 권유로 주식 매수에 나선 큰손 투자자 명단도 일부 확보했습니다. 라고 좀 되어 있습니다. 그죠? 이렇게 되어 있어요. 자, 여러분들 이 EID 이트론 이화 전기 이 사태도 알죠? 이 사태도 아실 텐데, 지금 당장 뭐 얘네들 같은 경우에는 이씨 삼형제라고도 많이 불리는데, 얘네들 같은 경우에는 어느 정도 좀 우리 주주님들이 좀 승리할 수 있는 그러한 이슈가 나와주고 있는 그러한 상황인데, 지금 당장 이 주가 조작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수 있는 거는 뭐냐면, 결론적으로 그 이씨 삼형제 EID 이트론 이화 전기 얘네들은 임원진들, 그죠? 이 대표들이 직접적으로 한 거고, 그죠? 직접적으로 한 거잖아요. 직접적으로 한 거고, 이거는 명동 큰손, 이 명동의 사채시장, 그죠? 얘네들이 한 거란 말이에요. 그럼 여기서 여러분들이 일단 보셔야 되는 것보다 내부적인 인원, 얘네들이 있냐 없냐예요. 근데 이 내부적인 인원에서도 보다 임원급들이 있냐 없냐, 있냐 없냐, 이게 정말 중요한 겁니다. 여러분들. 이게 진짜 중요한 거예요. 이거 진짜 이거 있으면은 다시 한번 이거 라덕연 사태라고도 하는데, 다시 한번 EID 이트론 이화 전기 이 사태 또 터집니다. 여러분들 또 터져요. 이게 왜 그런 거냐면, 자, 여러분 보세요. 이 영풍제지라는 기업 자체가요, 여러분들 원래 작년까지, 재작년까지만 해도 한 2,500원대 그런 기업이긴 했지만, 자, 얘네 굉장히 업력은 오래됐습니다. 1996년도에 이렇게 상장이 돼서 지금까지 끌어온 그러한 기업이고요. 얘네 어느 정도 큰 기업이에요. 그죠? 뭐 얼마나 여기에 우리 주주님들이 많겠습니까? 그죠? 그러면 또 다시 한번 우리 주주님들이 굉장히 큰 피해를 볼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그렇잖아요. 그죠? 왜 계속 이런 사태가 벌어지는지 모르겠는데, 아, 이게 진짜 답답해서 좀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거거든요. 그죠? 답답해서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건데, 자, 이 명동 사채시장 큰손 진짜, 아, 돈 많은 사람이 더 한다고, 그죠? 그러면서 라덕연 사태다 라는까지 얘기가 나와주고 있습니다. 계속 반복이 되고 있죠. 영풍제지 주가가 올 들어 730% 올랐어요. 여러분들, 그죠? 730%가 올랐습니다. 이거 이런 식으로 하면은 맨날 다치는 사람들은 누구죠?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만 다친다라는 겁니다. 여러분들. 그쵸? 그래서 이거 빨리 조사해가지고 진행이 돼야 되는데, 제가 좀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자, 내부자, 그죠? 내부자 거래죠? 내부자 거래가 만약에 없다라고 한다면 지금 당장 이 거래 정지가 되어 있는 그러한 상황이긴 하지만, 자, 추가적으로 거래 재개가 된다고 하더라도 뭐예요? 영풍제지 4,900억 미수금 반대매매 된다라는 거 써져 있죠? 여러분들. 자, 최근에 반대매매 됐었던 기업 어디 있어요? 테라사이언스 있죠? 자, 테라사이언스. 자, 테라사이언스가, 자, 보세요. 자, 제가 좀 전에도 영상을 찍어서 여러분들에게 업로드를 해드릴 건데, 자, 3,400원 부분에 대해서 여기 3,500원 이탈하면은 반대매매 나왔었죠. 그죠? 3,500원 터지면서 반대매매 쫙 나왔죠. 그죠? 어마어마하게 반대매매 쏟아져 나왔죠. 그죠? 이런 사태가 다시 한번 발생이 된다는 거예요. 영풍제지가. 이거는 지금 당장 거래 정지인데, 거래 정지가 풀려도 문제야. 이건 지금 거래 정지가 풀려도 문제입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또 보세요. 자, EID 이트론 이화 전기가 여러분들 한 번 거래 정지가 풀렸었어요. 그죠? 좀 이거 가지고 계신 주주님들은 좀 속상할 수도 있는데, 자, 한 번만 보겠습니다. 자, 얘네 거래 정지 되고 나서 한 번 풀렸죠. 그죠? 다음날 풀리고 나서 다시 2시에 14시부터 갑자기 거래 정지 시켜서 지금까지 오는 거잖아요. 그죠? 자, 여기 보세요. 지금 투자자별 매매 동향 보시게 되시면 영풍제지 보겠습니다. 기타 법인 보이세요? 여러분들? 상업펀드 보이세요? 기관 보이세요? 자, 다 팔고 떠났습니다. 그죠? 다 팔고 떠났어요. 그죠? 다 팔고 떠났습니다. 그죠? 그리고 대양금속 동일하죠? 다 팔고 떠났습니다. 기관계는 뭐 돈 있지도 않았고, 그죠? 다 팔고 떠났어요. 기타 법인에서. 그죠? 또 똑같은 짓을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들. EID 이트론 이화전기, 그죠? 얘네들도 조작이잖아. 어떻게 보면 조작이죠, 여러분들. 그쵸? 테라사이언스, 신한리튬 관련해가지고 뭐 작전이다, 지서연 대표 해가지고 작전이다, 이런 얘기 굉장히 많았고, CDS 홀딩스 자체가 작전으로 굉장히 유명한 곳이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 대해서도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렸습니다. 그죠? 근데 영풍제지, 대양금속, 자, 두 개 어때요? 지금 얘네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거래 정지 풀려도 문제예요. 풀려도. 응? 풀려도 문제입니다, 여러분들. 자, 제가 하나만 딱 더 보여드릴게요. 그죠? 다우 데이터도 있었죠? 이슈가 나왔었죠? 그죠?
거래정지 풀려지면서 주가 완전 바닥이죠. 그죠? 5만원짜리가 한순간에 빠졌습니다. 한순간에. 한 달이 걸린 것도 아니에요. 여기까지 빠지는데. 그죠? 단기적으로 빼고 주가 12,710원. 어마어마하죠. 이렇게 빠질 수가 있다라는 거야. 한순간에 반대 나오면 여러분들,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 탈출도 못해요. 그죠? 이거 여러분들 대양금속이랑 영풍제지 있죠? 이거 하한가 맞는데 얼마 걸렸는지 아십니까? 3분 걸렸어요. 3분. 3분 걸렸어요. 3분. 응? 운 좋게 이 3분 안에 매도하신 분들도 분명히 계실 수는 있겠지만 거의 대부분이 매도를 못했다. 거의 대부분이. 그죠? 그럼 이 우리 주주님들은 또 어떻게 해? 그죠? 그죠? 그럼 지금 1차적으로 여러분들이 하셔야 되는 것보다 1차적으로 거래 정지가 풀리냐 안 풀리냐. 그죠? 언제 풀리냐? 2번. 자, 이 반대 매매가 어디서 나오느냐? 반대 매매가 어디서 나오느냐? 그죠? 이거죠. 자, 여러분들 이 반대 매매 되기 전에 무조건 여러분들 매도해야 됩니다. 왜냐? 여러분들이 만약에 예를 들어서 영풍제지 1억이 들어가져 있어요. 예를 들어서. 그죠? 근데 지금 현재 주가가 얼마야? 영풍제지 볼게요. 현재 주가가 얼마예요? 33,900원이죠? 자, 33,900원이야. 33,900원인데 이 33,900원 하한가 맞고는 33,900원에서 마이너스 30%가 됐어요. 그죠? 반대매매 때려버리잖아요? 하한가입니다, 여러분들 또. 자, 하한가예요. 이거 거의 100% 하한가예요, 여러분들. 100% 하한가면은 여기서 플러스 하한가 맞아서 30% 또 추가적으로 30% 들어가면 어떻게 돼요? 총 마이너스 60%죠. 그럼 손실이 어때요? 마이너스 6천이에요. 그죠? 마이너스 30%, 마이너스 3천만 원을 더 손해 볼 걸 알고 있는데, 응? 이거를 매도 안 할 이유가 있습니까? 없죠. 여러분들 이거 무조건 해야 됩니다. 반대매매 어디서 나오는지 여러분들 알고 미리 매도해야 된다. 매도해야 된다라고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릴게요. 이거 계산해야 됩니다. 이거 계산해야 돼가지고 어디서 반대매매 나오는지 이거 전부 다 공시 같은 거 체크하고 계산해야 됩니다. 계산해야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 여기 위에 있는 번호 있죠? 010-482-8706번으로 그냥 숫자 1번 하나 보내주세요. 숫자 1번 이거 하나 보내주시면 제가 여러분들에게 문자로 어디 얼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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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에서 반대매매 나오니까 무조건 매도해라. 문자로 제가 말씀드릴게요. 문자로 말씀드릴 테니까 이거 여러분들 받아가세요. 문자 남겨주시고 받아가셔야 된다. 말씀드릴게요. 이거 무조건 받아가세요. 자, 오늘이 자 10월 21일 지금 3시 16분이거든요. 오후. 제가 이거 영상 여러분들한테 찍어드리고 이거 반대매매 어디서 나오는지, 이 미수금 언제 반대매매 나오는지 제가 체크해서 여러분들에게 문자 남겨주신 분들에게 제가 순차적으로 전부 다 문자 남겨드릴게요. 순차적으로 전부 다 문자 남겨드릴 테니까 지금 당장 거래 정지가 되어 있는 상황이긴 하지만 거래 정지 풀리면 여러분들 이거 확실하게 대응해 나가야 됩니다. 지금 당장 무슨 대응 전략 필요해요? 지금 여기서 주가 뭐 이렇게 흔들릴 거니까 여기서 매수하고 여기서 탈출하고 해야 됩니까? 필요 없어요. 지금 당장 얘네 거래 정지 돼 있는 상태에서 주가 조작 들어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주가 조작 돌아가 있기 때문에 주가 무조건 더 빠지는 건 확실합니다. 더 빠지면서 여기서 반대매까지 나오면은 주가 더 빠져요. 여기서 더 빠질 수밖에 없어요. 아시겠죠? 여러분들 이거 무조건 알고 가셔야 되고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010-482-8706번으로 그냥 숫자 1번 하나 보내주시면 제가 이 반대매매 어디서 나오는지 여러분들 확실하게 금액 하나 둘 셋 넷 몇천 원 몇만 원 딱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딱 말씀드리도록 할 테니까 여기 위에 있는 번호로 문자 1번 남겨주시고요. 제가 문자 답변 순차적으로 드리도록 할 테니까 지금 빨리 보내주세요. 보내주세요. 아시겠죠? 자, 그럼 오늘 영상 오늘 이렇게 좀 마무리하고요. 다음 시간에 좀 더 좋은 종목과 좋은 재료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